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프로젝트는 옛날 무한도전 감성에서 떠올린 리얼 마니또 프로젝트입니다. 와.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박신효입니다. 네, 오늘은 마니또를 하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이제 집 가서 이제 마니또 준비해가지고 저희 마니또인 대표님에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면 시간이 안 돼서 반드시 가야 하는 상황이고 왕복 4시간 거리인데 <laughs> 어떻게든 잘 전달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사랑합니다. 일단은 저는 걸리지 않기 위한 저만의 전략은 진짜 그냥 연관이 1도 없는 거. 그러려면은 연관이 1도 없는 거를 의도를 하면 안 돼요, 여러분. 그냥 제가 딱 봤을 때 꽂히는 거, 끌리는 거, 딱 그거를 딱 집어가지고 그걸 사면 됩니다.
짜잔, 계환 PD님인데요. 큰일 났어요. <laughs> 왜냐면 계환 PD님이랑 말을 같이 섞어본 적도 손에 꼽고요. 일단 사실 그날 첫 촬영 때 저희가 이거 뽑으려고 만났던 당시에 계환 PD님이 안 오셨어요. 우리 취향을 서로 얘기해보자 라고 했는데 제 취향만 얘기하게 된 꼴이 됐고 계환 PD님의 취향은 듣지 못했습니다. 어떤 선물을 줘야 될지 너무 고민되긴 하는데 한번 최대한 들키지 않고 잘 전달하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니 근데 여기 주택이 2층, 3층 뭐 이렇게 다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이거 근데 다른 사람이 가져가면 어떡하지? 난 몰라.
오늘은 12월 31일 12시 30분입니다. 짜잔. 편지를 썼어요. 손편지를 쓰면 좋겠지만 들킬 것 같아서 그냥 프린트하게 되었고, 원래는 선물을 목도리를 주고 싶었는데 배우님께서 먹을 걸 좋아한다, 그냥 배민 쿠폰 받았으면 좋겠다 라고 하셔서 진짜 고민 많이 하다가 그냥 배민 쿠폰을 준비하게 됐어요. 그래서 배민 쿠폰을 이제 뽑아야 돼. 어떡하지?
안녕하세요. 이성민 FD고요. 제가 오늘 마니또를 받았거든요. 제가 오늘 마니또에서 뽑힌 사람은 다솜 배우님입니다.
제가 지금 다솜 배우님 집을 가고 있는데 왜 이렇게 무서워요 여기? 다솜 배우님 마니또인 제가 줄 선물은 팔찌입니다. 다솜 배우님 손목이 너무 허전해 보여가지고 제가 팔찌를 한 개 준비했습니다. 네잎클로버에 운 좋으시라고. 여기 있다, 다솜님.
성민님이었군요. 제 마니또가. 잠깐만, 지금 우리 밖에 너무 <laughs> 나 지금 맨발 차림 보여요? 대박.
아, 놀랬잖아요. 아, 저 이거 선물 보고 어? 기분 좋아졌다 하고 문고리에 걸어두고 가려고 했는데 저도 벌칙 받아야 돼요, 걸렸으니까?
그쵸. 벌칙 받아야죠. 벌칙 받으셔야 되고 저는 혜택을 받는 거고.
아, <laughs>
항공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뭘 것 같아요?
약간 그 액세서리 그 선물 느낌의 그 쇼핑백이랑 상자인데?
맞습니다. 목걸이를 하려다가 진짜 목걸이 하면 티날 것 같아요. 팔찌를.
아, 진짜요?
네, 팔이 허전하셔가지고.
아, 맞아요. 제가 팔찌를 평상시에 많이 안 차고 다니긴 했는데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예쁘게 잘 쓸게요.
네.
계획이 없던 저기여가지고 집을 막 뒤지는데 사실 줄 게 없어요.
<laughs> 네.
줄 게 없어서 그냥 이거 에너지바랑 음료수랑 사과 하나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3시간 걸려서 왔는데 집 가는데도 3시간, 왕복 6시간 쓰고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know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이만 꺼보겠습니다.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네, 성민님 안 하는데 괜찮아요?
엎드려 뻗쳐 시키려고요.
<laughs> 얼마나 늦는지는.
아, 50분에 도착한대요.
50분이요?
네.
이번 콘텐츠는 무한도전 감성의 리얼 마니또 프로젝트로 지난 촬영 때 각자 뽑은 마니또에게 약 2주 안에 선물과 편지를 문 앞에 직접 배달하고 절대 들키지 말 것이라는 규칙으로 진행되었고, 룰을 지키지 않으신 분은 벌칙 대상입니다. 제가 이번 마니또에서 편지를 좀 선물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이유는 좀 마음을 전하자는 게 목적이었고, 조금 더 친해지고 우리끼리 더 뭉쳐보자 라는 의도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촬영과는 별개로 편지는 이번 주 안으로 꼭 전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자유롭게 이번 주제에 대한 이야기 나누면서 혜택과 벌칙 뽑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많이 따는데 너무 재밌었고, 어제 이제 막 그 이제 말을 들으면서 분쟁이 저는 재밌어서 또 해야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당일치기로 하면 좋겠다 다음에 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마니또를 잡았거든요. <laughs> 잡았는데 일부러 잡으려고 잡은 건 아닌데 끝나는 종료 시점 1시간 전까지 선물이 안 와 있길래 이게 뭐지? 실패하실 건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가 그럼 1시간 안에 오겠다. 근데 그때 제가 집에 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올라오는 소리 듣고 바로 그냥 잡았다 요놈 해버렸죠. <laughs> 그래서 저는 마니또를 잡았고 답변도 이제 그 자리에서 즉석으로 드렸고 <laughs> 그래서 제가 벌칙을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일단은 되게 죄송한 게 제가 항상 촬영을 하거나 뭔가 하면 약간 분위기 메이커 느낌으로 좀 항상 유쾌하고 그렇게 촬영하고 지난번에 유튜브 촬영도 되게 재밌게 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아팠어요. <laughs> 진짜 링거 맞고 공연하고 그랬는데 딱 그때가 이제 마니또를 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그날 이제 정신없이 뭔지도 모르고 일단 선물 고르고 이제 딱 출발을 했는데 편지를 까먹어가지고 <laughs> 대표님이신데 제 마니또가 확실하고 너무 멀어. <laughs> 나 가다 죽을 뻔했어 진짜. 그래서 배터리도 그 중간에 택시에서 꺼진 거예요. 핸드폰 배터리가. 이거 본 핸드폰은 용량이 없어가지고 못 찍고, 그래서 <laughs> 가다가 어? 하고 이제 종료돼버리는. 왜냐 저는 진짜 안 걸릴 자신도 있었고, 이거 롱패딩 저는 일단 머리를 가려야 되잖아요.
맞아요.
자, 머리 이렇게 한 다음에 롱패딩 모자 쓰고 톡톡톡톡톡 가가지고 딱 내려놓고 선물 보셨어요? <laughs> 와인 되게 큰 병 하나 딱 잡아주고 딱 놓고 호다다닥 나올라 했는데 그거를 못 찍어서
아쉽네.
그게 좀 아쉬워.
성민 FD의 마니또였고 저의 마니또는 이제 다솜씨였는데 딱 그 뽑자마자 선물이 딱 하나밖에 생각이 안 났어요. 그래서 더 뭐 물어보고 할 필요도 없고 대화할 필요도 없겠다. 모르는
대화할 필요도 없겠다.
알아내기 위한 대화, 뭐 어떤 취향을 알기 위한 대화는 할 필요 없겠다. 이미 전에 대화를 많이 나눴고 뭐 좋아하는지도 알고 구름 과자를 좋아하시니까 그에 맞는 선물을 해드려야겠다. 오토바이 이런 걸 보는 걸 좋아하신다 하셔서 참 어떤 오토바이 브랜드가 찍혀있는 각인돼 있는 라이터를 선물로 제가 드렸고요. 편지도 드렸습니다. 근데 편지를 왼손으로 썼어야 되는데 왼손으로 써보다가 편지지 몇 개 버리고 나서 이건 도저히 못하겠다 싶어서 그냥
네. 아니, 왼손으로 쓰는 거 진짜 힘들어요.
맞아요.
제가 나름 의미 있는 편지지에 제가 매년 사는 편지지가 있는데 그 농아분들이 만드는 장애가 있으신 어르신분들께서 만드는 편지, 뭐 크리스마스 카드, 뭐 연말 새해 카드 이런 걸 사는데 연말 새해 카드는 제가 왼손으로 쓰다 버렸고 <laughs> 좀 많이 지나버렸지만 크리스마스 카드 이렇게 써서 마지막 날 점심 때 전달드렸어요.
너무 좋다. 그래도 잡힌 건 아니잖아요.
그럼요.
그렇죠. 그럼 됐지.
마니또 이런 고전 오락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laughs> 좀 사실 유행도 없고 재미있고 좀 친목도모에도 좋고 이래서 저는 이런 오락 같은 거를 조금 그래도 한 번씩 하는 게 좋겠다.
고전.
저는 재미있었어요. 굉장히 재미있었고 마니또는 신효 씨입니다.
아, 맞아요.
네, 신효 씨고 포장해서 이제 집에 올라갔는데 문 앞에 배민이 와 있는 거예요.
응?
그러면 지금 나올 거잖아. 음식 왔으니까 그래서 이거 진짜 큰일 났다.
그죠, 그죠.
어떡하지? 이러면서 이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얼른 문고리 걸어놓고 냅다 뛰어나왔는데 걸렸더라고요.
걸렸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봤어?
걸렸어요?
아마 룸메일 겁니다.
아,
아.
저는 그때 공연하고 있었을 거예요, 아마.
그 생각도 하긴 했어요.
아, 근데 그럼 걔는 그거를 잡아야지. 아, 그래서 어쩐지 그날 공연 그날이 아마 31일인가 그랬을 거예요.
맞아요.
그때가 진짜 완전 완전 저 컨디션 완전 죽었을 때. 그래서 이제 끝나고 집에 아, 이러고 이제 가가지고 <laughs> 딱 봤는데 뭐가 걸려있어. 북어가 한 마리 걸려있어. 무슨 그래서 아, 이제 그때가 저랑 <laughs> 제 친구랑 이렇게 둘이서 뭐 이제 새해 맞이해가지고 야, 이제 24 된다 약간 이러면서 뭐 한 먹자 약간 이렇게 얘기가 된 상태였는데 딱 이거 많이 또 선물이 와가지고 뭘까 하고 딱 열었는데 배달의 민족 딱 5만 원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명태.
그래가지고 야, 얘가 실물 상품권도 있구나. 야, 야, 이거 쓰자 이랬는데 야, 이거 쿠폰 번호가 어딨냐? 야, 프린트인데? 쓰질 못하는 거야.
아직 못 쓴 거지.
못 써, 이씨.
이제 받아야 되는 거니까, 그지?
받았어요.
내가 살게, 내가 살게. 야, 내가 살게. 못 쓰는데? <laughs>
뽑기?
벌칙은 사실 다솜 씨 말고는 다 벌칙이에요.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한 시간 늦으셔서 벌칙을 하나 더 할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아니, 아니. 엎드려 뻗쳐 시키겠습니다.
아, 네.
엎드려 뻗쳐.
어쩌다 드시는 거예요?
찔 논란 되나요? <laughs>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죄송합니다.
그럼 이제 상품을 뽑아보도록 할게요.
아, 드디어 좋은 거.
그럼 일단 두 분 먼저 뽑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오케이, 오케이.
저쪽 넘겨주세요.
아, 근데 한국 뽑히면은 얘기 좀 한번 해봐야겠다.
갔다 오려고.
오?
뭐야?
항공권인데? 전화 한 통화만 하고.
일단 신효.
네.
네, 저는 40만 원 상품권.
항공권.
네.
제발 항공권.
아, 뭐지? 신효가 뭘 뽑았을까? 약간 신효의 느낌이 있는데.
아니, 아니야. 아니야.
누나 안 바꿔도 돼, 안 바꿔도 돼.
자, 뽑아주시죠.
40이면 하와이 편도도 가능하겠다.
하와이 편도.
네, 하와이 편도도 돼. 지금 하와이 많이 떨어졌어요, 하와이.
근데 제가 이게
뭐죠?
신세계 상품권입니다.
우리 이사. 우리 이사.
그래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나갈 거 우리 아까 거 편집해서 없는 거 다시 뽑을까요?
근데 저는 상품 뽑을 줄 알고 이게 오늘
이게 왜 있어요?
그냥 재밌으라고 챙겨왔거든요.
봐봐.
준비되어 있네. 지금
봐봐, 봐봐.
저는 10만 원 상품권을 뽑았고 나머지 두 분은 항공권을 뽑으셨고 벌칙은